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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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자, 출발합니다.
살려주세요.
출발하세요. 한 바퀴 돌아오면 성공입니다.
살려주세요.
어이, 빨리 출발하세요.
살려주세요.
내려오세요, 그러면.
네, 아니, 그래요. 너무 무서워요.
안 무서워요.
아니, 그래도 할리, 안아주세요.
안 무섭잖아요. <laughs> 아, 안 안아줄 거예요.
안아주세요. 안아주세요.
아,
할머니 떨어질 것 같아.
엄살이잖아요.
할머니 떨어질 것 같아.
엄살 피지 마세요. 엄살 피지 마세요.
너무 힘들어.
그럼 내려오세요. 다리를 뻗으면 되잖아요.
근데 너무 무서워.
엄살쟁이네.
엄살쟁이 아니야.
<laughs> 맞는데? 엄살쟁이네.
아니야.
엄살쟁이 맞네.
아니라고.
엄살쟁이 아니야? 엄살쟁이네.
아니야. 너무 무서워.
뭐 출발하는 거야?
아니.
<laughs> 출발하는 거야?
아니야.
그쪽으로 가려고?
아니.
그쪽으로 가려고?
너무 무서워. 핸드폰 나.
엄살쟁이. 엄살쟁이네. <laughs>
아빠.
엄살쟁이 맞네.
살려줘. 너무 힘들어.
엄살쟁이 맞네.
아니, 너무 힘들어. 할머니.
엄살쟁이 맞네.
여기 오래 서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.
그럼 내려오면 되지.
근데 너무